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지금은 금요일 밤이고요. 토요일로 넘어가고 있는 새벽 한 1시 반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의 유튜브 댓글을 제가 되게 열심히 보고 답글도 열심히 달아드리고 있잖아요. 근데 한 댓글이 너무 좀 공감도 되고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이 새벽에 영상을 켰습니다. 댓글은 이렇습니다. 우리 어머님 또는 아버님께서 이 글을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. 선생님, 저는 90년대 중반 본고사 세대인데요. 인서울이 이리 힘든지 몰랐네요. 초등부모 자녀인데요. 진짜 영상만 봐도 이민 가고 싶으시대요. 이런 무한 경쟁에서 10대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기보다는 오로지 대학을 가기 위한 전략만 세우는 게 저를 포함한 기성세대의 잘못인 것 같아서 미안하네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이거를 읽고서 제가 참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. 사실 우리 학생들이 살아가는 이 사회와 이 체제와 이 모든 것들은 학생들이 만든 게 아니죠. 이미 몇십 년 전을 살아가는 기성세대들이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 안에서 우리 학생들이 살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면 이분이 이제 90년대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을 봤는데 저만 해도 뭐 졸업한 지가 이제 한 20년이 돼가죠. 근데 20년 동안에 많이 바뀌었느냐? 저는 학교에 있으니까 그걸 누구보다 잘 알 수 있잖아요. 뭐 자랑은 아닌데 저는 평생 학교에 있었거든요. 평생 학교에 있었는데 이렇게 변한 게 별로 없습니다. 이제 겉모습은 많이 바뀌었죠. 겉모습은 그래도 뭐 옛날보다는 많은 뭐 어떤 IT 기계라던가 뭐 어떤 수업 방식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바뀌었지만 근본적인 이 토대가 경쟁이잖아요. 이 경쟁이라는 이 토대가 바뀌지 않았어요. 경쟁과 변별, 아이들을 순위 매기고 이게 바뀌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그 안에서 친구들이 이기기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노력을 강요를 당하잖아요. 사실은 이게 참 마음이 너무 아프죠. 미안하죠. 진짜 이거는 진짜 미안한 일입니다. 사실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취지 자체는 우리 여러분들이 좀 진로도 먼저 찾아가지고 자기의 진로와 관련된 일들도 하면서 공부도 하지만 또 여러 가지 활동하지만 그래도 이제 자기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라는 그런 좋은 취지인데 기본적인 토대 자체가 경쟁이기 때문에, 왜냐면 대학의 선발 인원은 정해져 있고 우리 사회 일자리는 늘 모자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제도가 들어와도요, 뭐 학생부 종합전형 아니라 어떤 제도가 들어와도 결국은 경쟁과 변별이라는 이 틀을 벗어나지 못하니까 이게 참 가슴 아픈 것 같아요. 정말 미안한 일이죠. 이게 바뀌지 않았다는 거, 우리가 바꿀 수가 없었다는 거, 진짜 참 학생들한테 미안한 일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정말 뭐 태어나고 싶어서 <laughs> 태어난 것도 아닌데 이 태어나가지고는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이런 학생들 너무 많잖아요. 정말 이건 기성세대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늘 그런 생각해요. 제가 왜 이렇게 유튜브 하겠어요? 물론 광고를 답니다. 광고를 다는데 진짜 이거 냉정하게 말하면요, 이거 제가 한 달 내내 매일매일 영상 올리잖아요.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? 지금 금요일 밤 새벽 1시 반인데 이러고 싶겠어요? 근데 한 달 내내 이렇게 하는 게 저 1시간 강연하는 것보다도 수익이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을 벌고자 하면은 저는 뭐 다른 일들 하면 되는데 이거 왜 하느냐? 죄책감이랄까요? 미안하잖아요. 뭐 그래도 전 또 학교에 있으니까 더욱더 교육을 뭔가 바꾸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런 능력이 없어서 못했어요. 뭐 사실 그런 거 하려면은 더 공부도 많이 하고 더 뭔가 혁신적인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제가 뭐 하는 게 뭐 영어 가르치는 거 뭐 이것만 겨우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래도 뭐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알려주면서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죄책감이나 책임감이 분명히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 영상들 보면은 뭐 어떤 영상만 보면 독설이고 뭐 어떤 영상만 보면은 또 굉장히 다른 성격인데 그것의 공통분모는 그래도 그 속에서 여러분들 길을 찾으려고 제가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참 미안해서 그러는 겁니다. 체제가 싫다 그래서 뭐 우리가 그걸 떠날 수가 없잖아요. 뭐 지금 뭐 어디로 이민을 갑니까? 우리 그럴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체제 안에서 그래도 여러분들은 잘 성장을 해가지고 또 조금이라도 더 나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변화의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에서 이끌어 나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 밑거름이 제가 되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 원하는 목표를 달성을 해야 되니까요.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런 미국 속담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변화가 있다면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 변화가 되어라 라는 속담이 있는데 지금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저는 그 정도의 능력도 없었고 용기도 사실은 없었죠. 저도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학교가 더 행복한 곳이면 하고 바랬는데 그걸 하지 못했지만 제가 열심히 또 여러분들 대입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더욱더 멋진 사람이 되면은 좋겠습니다.
우리가 참 싫다고 해서 떠날 수 없는 이런 시스템 만든 기성세대의 한 명으로서 참 미안하고, 우리 학생들 너무 뭐 슬퍼하지 마시고요. 고통받지 마시고요. 또 이 속에서 길 찾으시고 여러분들 꼭 원하는 꿈에 다가가시고 또 여력이 되신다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겪었던 안 좋았던 것들이 없어지는 그런 사회 만드는 데에 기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 저는 제가 가진 힘으로 제가 가진 것들로 여러분들 열심히 돕도록 그냥 이렇게 방에서 열심히 노력할게요. 그럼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